얘들아, 이게 뭐게? 자가진단.
우리 이대로 도망가 버릴까?
감당할 수 있겠어?
기덕아.
네, 교수님. 대학원은 안 갑니다.
대학원 올 생각 있는지. 아.
저기, 혹시 당근이세요?
옛날에는 돈 많은 게 제일 부러웠는데 지금은 돈 많은 게 제일 부럽다.
녀석, 삼백육십 도 변했구만.
예전에 학교에서 팩트 폭력에 대해 배운 날이었는데 쉬는 시간에 남자애들이랑 놀다가 걔네가 나한테 못생겼다고 해서 그냥 웃고 넘어갈라는데 내 친구가 갑자기
야, 너 그거 팩폭이야.
조보아 씨, 내려와서 이거 좀 먹어봐요.
인호야, 서둘러 출근해줘. 급해. 오전조들 식사도 못하고 있어.
대표님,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말하겠습니다. 전 한가로이 배달이나 하고 있을 사람이 아닌 것 같습니다. 주머니에 손을 넣고서는 성공이란 사다리에 올라갈 수 없듯이 배달이라는 틀 안에서 만족하면서 살아가기엔 김인호하는 인재가 아깝다는 생각이 드네요. 남은 돈은 계좌로 보내주세요. 죄송합니다. 대표님, 잘 지내셨습니까? 아직 자리 남아있나요?
최근에 어떤 사람 루카스로 개명했는데 성이 최라서 최루가스 됐다는 얘기 가만 있다가도 계속 생각난다. 언제쯤 이름 가지고 안 웃는 어른이 될까?
어제 홍대에서 차 지붕 열고 완전 천천히 가고 있었는데 사람 많아서 사람보다 느리게 가고 있었는데 어떤 놈이 내 머리 쓰다듬고 지나감. 기분 더러웠음.
유모차?
Into the unknown. 안녕, 난 올레프야.
과외하는 남자애가
쌤은 왜 남친 안 사귀어요? 완전 귀여운데.
이러길래 아 그래? 고마워. 하지만 그렇게 보는 사람은 너밖에 없는 것 같다. 이러니까
당연하죠. 저는 숙제를 안 해왔으니까요.
이런다. 이제는 고삼한테도 조롱받는구나.
아까 닭갈비 먹었는데 중국 당면 넣어주신다 하고 안 넣어주셨어.
진짜 미친 거 아니에요? 고소해버리세요 진짜.
누굴요? 저희 엄마를요?
차마 집에서 만든 것이라곤 생각지도 못할 정도로 정교하고 윤기가 흐르는 완벽한 닭갈비라고 생각됩니다. 원래 닭갈비에 누가 중국 당면을 넣어 먹습니까? 그런 건 중국인이나 하는 행위죠. 어머님은 토종 한국분으로 한식의 맛과 전통을 아주 잘 고수하시는 훌륭한 분이시라는 것을 잘 알았습니다.
신입 때 실수해도 기 안 죽는 팁 좀 줘. 물론 실수 최대한 줄여야겠지만 신입이 실수 안 할 수는 없잖아. 나 엄청 기 잘 죽는 쭈구린데 아무렇지 않게 넘길 수 있는 팁 좀 줘.
나 사실 공주고 이건 취미다.
도레미파솔로시죠? 안 생겨요.
도레미파솔라시 세기가.
아홉 시 내 고향.
근데 갑자기 생각난 건데 우리 엄마 아빠는 내 방번호도 모름. 무관심하고 그런 가정은 아닌데 그냥 모름. 응, 중학교 때부터는 학교에 잘 갈 일이 없었으니까 그런가?
우리 아빠 나 중삼 때 데리러 온다 했는데 옆 학교 가서 기다리고 있었음.
직딩들 모든 감정 표현 내로 하는 거 너무 웃기고 슬프다. 네? 뭐라고? 네, 그래, 알았어. 냉, 일단 대답함. 일은 이따 할 거임. 네, 그래 이건 지금 해줄게. 아, 네, 내가 실수했음.
대중목욕탕 안 가게 된 썰. 명절 연휴에 목욕탕 가서 자리 잡고 앉았는데 바로 옆에 할배가 똥 싸는 자세를 하고 있더라. 뭐 하는 건가 싶었는데 갑자기 똥꼬에서 비누가 쏙 나옴. 내가 뭐 하는 거냐니까 속도 닦는 거래. 그 이후로 목욕탕 안 간다.
우리 집 고양이 너무 무서워.
왜? 할퀼까봐?
처맞을까봐.
택시 아저씨가 성경 메들리를 들으시는데 과속을 엄청 하신다. 주위의 숲게 한 걸음 더 다가가고 싶으신 마음은 이해하지만 저는 지금 가고 싶지 않은데요.
엉덩이 무거운 게 죄라면 넌 무게징역. 아니, 오랜만에 시험치러 학교 갔는데 앞에 있는 사람 엉덩이에서 뽀짝짜작 소리 들리길래 엉덩이가 뽀짝한가 보다 하고 앞에 봤는데 의자 부사질라는 거임. 그래서 시험 도중에 의자 좌판 빼고 저 상태로 시험침. 순간 너무 웃겨서 혼자 엎드려서 급똥 마려운 사람처럼 오 분 동안 부들부들 떨면서 우참하면서 울었음. 계산기 두들기면서 치는 시험인데 집중력 똥되고 걍 개망함. 진짜 눈 딱 감고 똥침 갈기고 경찰서 갈까 생각도 했다. 개짜증난다. 전마 기말 때 가만 안 둠. 이건 시험 다 치고 촬영해도 되냐고 양해 구하고 찍은 거임. 사진 보고 나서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면서 미안하다 하더라.
세상에서 가장 고소한 것은? 내 점심 때 뚜껑 열린 거 모르고 아주머니가 부음.
세상을 바꾸는 건 천재가 아니라 오타쿠다. 라는 말 누가 했었는데.
오타쿠가 했겠죠.
우리 아빠 오늘 미친 스토커 됐다. 같이 운동 끝나고 집 가는데 아빠가 자기는 뛰어가겠다고 나만 자전거 빌리래서 오키하고 난 따릉이 타고 가고 아빠는 바로 내 뒤에서 뛰어왔단 말이야. 그래서 속도 맞춰서 가는데 갑자기 어떤 아줌마가 어머 뭐야? 당신 뭐야? 왜 학생 따라가? 이러는 거임. 남들 눈에는 어둑한 골목길에 자전거 타고 가는 여자 미친 듯이 쫓아가는 미친 새끼였던 거임. 하아. 그래서 내가 아, 아빠예요. 해명하고 다시 추격전 찍으면서 집 옴. 아, 개웃겨.
휴가 전 출타자 교육받을 때.
니네가 군복 입고 사고치면 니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군에 대한 먹칠뿐 아니라 우리 부대에 대한 먹칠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해?
다른 부대 마크를 달고 다닙니다.
어떤 새끼야. 나와.
명절 조언과 꼰대질의 차이. 꼰대질.
취업 준비한다고 놀지 말고 안정적인 공무원이나 준비해라.
지금이 몇 수째냐? 속 썩이지 말고 마지막 수능이라 생각하고 열심히 해라.
만나는 사람 있니? 너도 이제 혼기가 찼는데 이제 결혼해야지.
조언. 백만 원을 주며.
취업 준비한다고 놀지 말고 안정적인 공무원이나 준비해라.
백만 원을 주며.
지금이 몇 수째냐? 속 썩이지 말고 마지막 수능이라 생각하고 열심히 해라.
백만 원을 주며.
만나는 사람이 있니? 너도 이제 혼기가 찼는데 이제 결혼해야지.
본인의 웃긴 사연이나 직접 찍은 사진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웃짤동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